네, 안녕하세요. 꿍꿍입니다. <coughs> 네, 아, 네, 오늘은 <coughs> 물점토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일단 준비물은 자기가 원하는 색상의 액괴를 준비해주시면 되는데, 일단 저는 보라색으로 하겠습니다. 보라색으로 하고, 그 다음에 통, 담을 통과, 그리고 섞을 것, 섞을 것, 섞을 것 좀 다른 걸로 할게요. 이걸로 할게요. 섞을 것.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<coughs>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교회도 못 가고 그러고 있는데, 아, 네. 자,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 여기에다가 액괴를 그것도 망칠 수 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액괴를 엄청나게 힘들게 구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망치면 진짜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아침이다 보니까 또 목소리도 이상하고 또 감기 걸려서 이상하고 해가지고 진짜 괴상한 목소리가 나올 거예요. 이해해주세요. 자, 저는 이 정도만 해볼게요. 그리고 이거를 잘기잘기 찢어서 넣어주시면, 어, 그리고 잘기잘기 찢어서 넣어주세요. 그, 근데 출처는 미니영, 아, 미니아트님이에요. 자, 잘기잘기 찢어서 넣어주시고, 이제 물을 액괴보다 약간 더 많게 넣어주세요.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 십오 초를 돌리고 오면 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로 갈게요. 순간이동! 네, 전자레인지에 왔어요. 자, 십오 초 돌려볼게요. 십오 초. 이게 저처럼 십 초랑 이십 초 이렇게 돌릴 수 있다면 이십 초 돌리신 다음에 십오 초 남기게 하시면 돼요. 지금 주변이 가족들이 있어가지고 시끄러워요. 아이고. 어이구야. 자, 자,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를, 십오 초간 돌리고 왔습니다. <coughs> 자, 이때 이제 이거를 뜨거워요. 지금 이렇게 만지면. 그래가지고 섞어주세요. 식을 때까지. 아, 식을 때까지는 아니고요. 어느 정도 될 때까지 섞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막 섞어주지 마시고 이렇게 동그란 원을 그리면서 섞어주세요. 아, 미니아트님은 진짜 잘 만드시더라고요. 저는 잘 만들어질까요? 아, 뜨거! 으! 완성! 자, 이제 쏟아볼게요. 아, 뜨! 아, 뜨! 아, 뜨, 아, 뜨. 이거 완전 핫팩으로도 써도 될 것 같아요. 네. 아, 이거 핫팩으로도 쓸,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오래가지 않으니까 잘 안 될 것 같고요. 네, 지금까지 꿍꾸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!